전 세계 14억 9천만여 대 자동차, 그리고 대한민국 2,500만여 대의 자동차. 이 중 한 대가 당신의 또는 당신의 가족 소유의 자동차일 것입니다. 자동차는 이동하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단순 이동수단으로 시작해 현대에 이르러 개인의 개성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또는 취미활동의 도구로 변화하며 사람들은 자동차 유지 관리를 위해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바쁘게 지나가는 하루, 시간이 바로 우리의 재산이 되는 세상. 카앤피플은 이렇게 고객을 대신해 출장 자동차 유지 관리 서비스를 해줌으로써 고객이 샵에 찾아감으로 소모되는 시간을 아껴주며 그 시간을 오롯이 자신을 위해 쓸 수 있게 되어 더욱 안정되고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으로 시작된 회사로 본사에서 점주를 교육한 후에 각각의 지역으로 파견하는 형식의 프랜차이즈 업체로 2006년 대한민국에서 설립된 전문 카 케어 기업입니다. 단순 세차 서비스가 아닌 고객이 아끼는 자동차를 그들보다 더 아끼는 마음으로 서비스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에 이 서비스 이름을 카앤피플 카케어 서비스라고 합니다. 세차의 방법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그들 중 지난 18년간 쌓아온 세차 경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교육 시스템을 거쳐 고객에게 서비스하는 곳은 단언컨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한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개인이 하기에는 금전적으로 버거운 인터넷, TV, 라디오 등 모든 홍보 활동과 고객 지원 서비스를 본사에서 대신 담당하여 점주들이 본연의 서비스 업무에만 충실할 수 있게 함으로써 서비스 효율을 높이고 점주는 자신의 스케줄을 언제든 조정할 수 있어 그들의 스케줄에 맞게 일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고객 만족도 98%라는 엄청난 성과를 유지하고 있는 카앤피플은 해를 거듭할수록 본사 매출이 10%씩 성장하고 있으며 실제로 많은 제휴 투자 문의가 지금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카앤피플의 카 케어 서비스는 젤타 스팀 세차, 그린케어, 젤타 퍼펙트 실내 크리닝, 젤타 바이러스 케어, 에메랄드 광택, 페가수스 유리막코팅, 젤타 에바크리닝, 유리발수 코팅, 젤타 펫케어와 캠핑카 케어 등이 있으며 시공에 사용되는 약품은 본사에서 직접 연구하여 제조하고 있습니다. 카앤피플은 매장형과 출장형이 있으며 스팀 발생장치와 자체 개발한 자연 친화적 약제, 젤타를 이용해 서비스를 진행하게 되는데 고온고압의 스팀과 약제로 외장면의 타르 같은 오염물질을 스크래치 없이 살균 제거 가능하며 실내 가죽과 플라스틱에 붙어있는 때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앱을 이용하여 자신의 주변 매장 또는 원하는 장소로의 출장 방식으로 예약을 통해 서비스 받을 수 있습니다. 매장형은 내외장 관리 및 디테일링에 특화된 토탈 케어 서비스로 고객의 니즈에 카앤피플 자체 기술력과 고객 응대로 화답하는 프리미엄 샵입니다.
출장형은 특수 개조한 기아 레이 차량으로 고객을 방문하여 서비스하는데 고객이 원하는 장소, 원하는 시간에 직접 찾아간다는 것이 고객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일 것입니다. 2006년 설립된 카앤피플은 수많은 기술 개발과 특허 등록, 스팀 세차 홈서비스 최초 도입으로 주목받았으며 2018년 6억 영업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 고객과 점주들을 보호하였고 서울 모빌리티 어워드 최우수상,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1위와 소비자 대상을 연속 수상하였으며 삼성, 현대, 기아, 테슬라 등 대기업들과의 MOU와 제휴 그리고 스폰서십 체결로 더욱 단단해지며 평창올림픽 성화봉송 차량 관리, 정상회담 의전 차량 관리 등 국가 행사에도 카앤피플이 함께하였습니다. 2021년 대한민국 기술보증기금 24번째 기보 스타밸리 기업으로 선정되어 대한민국 벤처기업으로서 당당히 인증을 받고 2024년 현재 가입 고객 33만 명의 큰 성과를 이뤘으며 대한민국의 출장형 매장형 지점 총 280여 곳이 서비스하고 있는 대한민국 업계 최대 규모 기업입니다. 세차 서비스는 작은 시작일 뿐 늘어나는 자동차 판매수, 점점 더 커져가는 자동차 정비 시장과 중고차 시장, 그들과 발맞춰 다방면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카앤피플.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지역자활센터, 노인복지관 등에서의 취업 창업 지원과 음식 지원, 휠체어 살균 소독 서비스 등 사회에 공헌하는 기업 카앤피플. 그렇기에 많은 투자자들이 서로 함께 나아가고 싶어하는 기업으로 카앤피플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출장 세차 기업에서 모빌리티 선도 기업으로 새로운 가치를 향해 카앤피플.